아, 뭘 묻무시야. 안 묻힌 거 다 알거든? 너네 묻 못하는 거 티 존나 많이 나, 진짜. 어? 못하는 거 티 나. 아, 졸라 맛있겠다. 콜라 큰 거 주지. 안 묻힌 거 다 알아. 아따! 뭐야고? 쿠폰? 음식물 배상 책임 보험 일억 가입 업소? 그게 뭔데? 봉투값 삼십 원 포함이래. <laughs> 봉투값 삼십 원. <coughs> 어, 이건 묵국물이 없네? 어, 수 별풍선 다섯 개 팬가입 살아있네. 무 국물이 없는데, 이거? 양념 좋아. 제 후, 소금이 후추랑 너무 안 섞였는데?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별풍선 사주신 팬클럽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추천해주신 시청자분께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아프리카를 만들어주신 아프리카 운영자님께 치킨도 바칩니다. 아멘. 여러분, 이거 먹어야지. 야무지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야, 다리가 세 개야. 야, 원래 다리 세 개죠? 둘둘? 오. 좋네. 이따가 하나 뺏으러 오는 거 아니겠지? 다, 다른 사람한테 가야 할 걸 나한테 왔다고 뺏으러 오는 거 아니지? 그래. 어. 예전에 그런 적은 있었거든. 다리가 하나밖에 안 온 거야. 그래서 아이 개자식들 막 이랬는데 몇 분 뒤에 다리 한 개가 안 갔다 그러면서 왔어. 한 개 들고. 그런 적은 있었거든?
아, 그거. 아, 고양이 털. 둘둘치킨은 바삭바삭한 맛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게 뭐 소스가 고추장 같냐? 튀김옷이 두껍지가 않아. 얇아. 음. 음. 야, 유아, 지금 시청자 수 좀 많은데 추천이 없다, 얼마. 지금까지 먹은 치킨으로 양계장을 하나 차렸겠네. 어, 그럴걸? 진짜 많이 먹었어. 음, 다리 좀 아껴둬야겠다. 양계장도 한 네다섯 개 냈을걸? 음. 근데 치킨은 어떠한 치킨이든 진짜 닭은 진짜 다 맛있는 것 같아. 음. 생활비 아껴야 한다면서요. 그래도 해장은 해야지. 둘둘치킨이라고! 방대 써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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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먹은데. 음, 음, 이거 존나 맛있다. 음, 이 부분. 개맛있었어. 만 오천 원. 닭발도 좋아해요. 음, 당연하지.
뻑뻑살 없나? 뻑뻑살을 미리 먹어둬야 될 텐데. 아이고. 음. 음. 나는 양념치킨보다 후라이드 치킨을 더 좋아하고, 후라이드 치킨 그냥 먹는 거보다 후라이드를 양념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 그게 더 맛있어. 양념치킨은 좀 바삭함이 없고 후라이드는 좀 밋밋하고. 둘둘치킨 메뉴 이름이 뭐냐고? 지금 먹는 거? 후라이드! 둘둘치킨에 전화해서 지금 왕쥬가 먹고 있는 거 주세요 이러면 돼. 양념을 찍어 먹을 거면 그냥 양념을 시켜 먹어. 아니, 말했잖아. 양념은 좀 바삭한 맛이 없어. 음. 그리고 나는 치킨 먹을 때 뼈들 사이에 내장 같은 거 있잖아. 이거 내장이라 그래? 아, 이게 존나 맛있는 것 같아. 얘들아, 매니저들 패드립 치는 애들 강퇴 좀 해줘. 아이고.
패드립 치는 애들은 상대할 가치가 없는 애들이야. 나한테 어, 뼈 삼킬 뻔했어. 나한테 돼지다, 뚱뚱하다, 더럽게 생겼다, 못생겼다 이런 얘기를 하는 애들은 상대해줄 가치는 있거든? 아, 패드립 치는 애들은 우선 기본적으로 엄마가 없는 애기, 애들이기 때문에 상대할 가치가 없어. 지들이 엄마 아빠가 있으면은 패드립을 칠 수가 없지. 내 상식으로는 그래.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 아빠가 없으니까 그렇게 패드립을 칠 수 있다고 생각해. 아, 부모 욕하는 애들, 부모 욕하는 걸 패드립이라 그래. 음, 내 거 안녕. 콜라? 콜라 한잔 할까? 아, 치킨 협찬 같은 거 안 맞는데? 아, 진짜 나는, 야, 혹시 지인 중에 <coughs> 체인점, 치킨집 체인점 하는 주, 지, 지인 없어? 응?
기스발컨 별 스티커 한 개 맙소사! 고마워. 내 얘기 좀 해봐. 나한테 그것 좀 하라고. 흑인탕 별풍선 한 개 팬가입 써있네. 얘기 좀 해봐. 나한테 치킨 협찬 좀 하라고. 헬스장 협찬 그런 건 안 받아. 어떻게 하면 너처럼 그렇게 잘 처먹을 수 있니? 라고 하는데, 이 먹는 이 순간만큼은 내가 여자다라는 생각은 절대 하면 안 돼. 아, 살찌니까 먹으면 안 돼. 이딴 생각 절대 하면 안 돼. 난 여자가 아니다. 난 사람이 아니다. 난 짐승이다. 나는 배고픔에 굶주린 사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먹어야 돼. 오케이? 그러면 생 양파를 씹어 먹더라도 졸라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아, 목. 야, 나 뼈 삼켰어. 아, 아, 뼈 삼켰어. 씨발. 아, 이거 뜬, 아, 손톱 아파. 아, 아.